안녕하세요. 주식공부방입니다. 3분 동안 종목에 대한 전망을 빠르게 소개해드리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LG전자입니다. LG전자는 삼성과 더불어 대표적인 전자제품 판매회사로 익히 아시다시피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LG전자가 소개 종목으로 선정된 이유는 최근 터진 거래대금 때문입니다. 얼마 전 LG전자는 전 사업부에서 희망퇴직자를 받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수급이 몰리며 주가가 크게 반등한 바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1,000억대 아래로 거래되던 종목이 이날 하루만 5천억이 넘는 거래대금을 터뜨리며 특징주로 부각되었는데요. 이후 아직 주가가 뚜렷한 반응을 하지 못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년에도 이와 비슷하게 5천억이 터진 이후 주가가 내려왔다가 저점 대비 다시 반등을 시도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LG전자는 삼성전자와 전자제품 쪽으로는 투탑이지만 성격은 다른 게 삼성전자는 제품도 있지만 반도체 쪽이 주력이라 반도체 업황을 많이 따르는 반면 LG전자는 반도체가 아닌 제품 생산 및 판매 쪽이라 상승 곡선은 다르게 봐야겠습니다. 꾸준히 올라가는 삼성전자에 비하면 약할 순 있지만 저점에서 욕심부리지 않고 10% 내외 정도 노리면서 기다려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LG전자를 관심있게 보시는 분이라면 이러한 관점도 한번 고려하셔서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계속해서 한 종목씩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어느 정도 목표 구간 실현이 되면 다음 종목을 소개하는 형식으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종목에 대한 공부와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프로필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